네, 화요일 저녁 7시 42분입니다. 이번 영상이 오늘의 두 번째 영상이고 매일매일 포스코홀딩스, LG엔솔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일단 오늘까지 여러분들이 뭔가 잘못 생각하고 계시는 부분들을 오늘 영상으로 다 해소가 될 것으로 봐요. 네, 그래서 오늘까지만 LG엔솔, 포스코홀딩스를 단독 영상으로 하고 내일부터는 다른 종목 볼 시간이 없어요, 지금. 그렇죠? 네, 뭐 다음 영상은 네이버, 그 다음에 카카오아이들, 한국항공우주 이렇게 순차적으로 보고 또 있어요. 오늘 영상이 많이 있다. 뭐 오늘은 밤 늦게까지 올리던지 말든지 네, 할 테니까 잘 보세요. 일단 이번 영상을 처음 들어오셔서 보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 LG엔솔을 한번 스토리를 한번 쭉 보자고요. 네, 지금 뭐 두괄식으로 해줘요. 지금 여러분들이 삔또가 나가신 분들은 따블맨 네가 61만 4천원 이 라인을 넘을 때가 마지막 매수 타점이라고 그랬잖아. 네. 그런데 너가 말이야 그저께 LG엔솔 55만원에 매수한 사람들 혹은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은 비중을 확 줄여서 약 익절이라도 하고 비중을 줄이라 그러면 위에 있는 사람들은 죽으란 얘기야? 지금 이 얘기죠? 여러분들 지금 삔또가 상한 이유가 저는 여러분들이 화나는 이유를 잘못 알고 있었어요. 각도가 완만하게 되면 전고점 부근에서 제대로 세게 돌파가 안 되면 얘를 들어가지 말았어야 되는 건데 왜 항상 네가 강조하던 각도, 각도, 각도를 LG엔솔에는 크게 적용시키지 않았느냐. 그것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삔또가 갔다고 생각했거든요, 저는. 네? 근데 쐈잖아, 이날 수요일날. 일단 네, 스토리를 보자고요. 처음 들어오신 분들이 있을 테니까. 네, 영상이 오늘 많이 남아있어서 어제 했어야 되는 건데 못해가지고 지금 빨리 해야 되니까 마음이 급해서 그래요. 자, 대형주는 기본적으로 클래식 매수 타점이에요. 언덕을 만들면서 내려오고 있는 대형주는 어디를 돌파할 때 매수하는 거예요? 여기를 돌파할 때 매수하는 거예요. 그리고 언덕을 만들면서 올라가는 아이들은 어디를 돌파할 때? 각각의 언덕을 돌파할 때가 클래식한 매수 타점이에요. 클래식한 매수 타점이라는 거는 어떠한 상황에도 이 매수 타점은 유효하고, 그리고 내가 이 종목을 매수하는 데 있어서 이 언덕을 넘을 때 외에는 매수 타점이 없다. 이 얘기는 또 아니에요. 잘 알아들으세요. 오케이? 자, 그래서 LG엔솔을 우리가 맨 처음에 샀을 때는 언제예요? 최근 것만 해서 그런데 아예 그냥 예전으로 돌아가자고요. 네, 처음으로. 자, 요렇게. 그래서 우리는 여기 고점, 아닌데? 44만, 45만 원. 네, 이 45만 원 쭉 요렇게 A, B, C 만들고 내려와서 요렇게 언덕을 만들었을 때 여기 45만 원 넘을 때 맨 처음에 사기로 했었어요. 근데 요때는 못 넘었죠? 이때 매수하신 분들은 고생 많이 하셨죠. 네, 미리 사신 분들. 그래서 45만 원 넘을 때를 매수했다. 맨 처음에.
그쵸? 네. 여기 45만원. 봐보세요. 이거 중요해요. 네. 그런데 매수하자마자 한 2, 3일 지나가더니 꼬라박았어요. 많이 꼬라박았죠. 네. 한 열흘 동안 꼬라박았으니까. 하지만 이때 우리가 아이, 괜찮아요. 문제 없어요. 라고 했던 가장 큰 이유는 앞에 있는 언덕을 어떻게 넘었어요? 음봉 없이 양봉으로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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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이렇게 넘었어요. 한 번 더 확인하려고. 이게 뭔지 모르세요? 대형주가 앞에 있는 언덕이나 고점을 음봉 없이 양봉으로만 돌파하면은 조정을 받더라도 결국에는 그 위에서 마무리가 돼요. 네? 그래서 LG엔솔 맨 처음에 우리가 작년에 매수한 사람들은 수익을 충분히 받고 나왔고, 이때 여기 언덕을 어떻게 넘었어요? 주봉으로 음봉 없이 양양양양양양 이렇게 넘었죠? 네, 이거를 보고 우리가 뭐라 그랬어요? 아, 얘는 조정을 받더라도 반드시 62만 9천원까지 갈 테니까 이번 조정이 끝나고 반등이 시작되면 조금이라도 매수할 수 있을 만한 자리가 나오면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야지 라고 해서 매수를 했어요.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죠? 네. 여기서 한번 매수하고, 언덕이니까요. 네. 또 여기서 매수하고, 또 매수를 어디서 했어요? 요 ABC 떨어지는 여기서도 한번 매수를 하고, 그리고 이번에 요 마지막 매수, 네, 요로 언덕 여기에서 매수를 했죠. 마지막 매수가 언젠가요? 7월 24일 날 일단 마지막 언덕을 넘었기 때문에 매수를 했고, 그리고 61만 4천 원을 넘을 때 매수한 마지막 매수 타점이라고 했던 이유는 여기 고점 4월 11일의 고점이 61만 3천 원이었고 6월 12일의 고점이 61만 4천 원이었어요. 그래서 61만 4천 원을 넘게 되면, 이 쌍봉의 언덕을 넘게 되면 매수할 수 있고, 이때부터는 빵, 빵, 빵 이렇게 돌파를 해야죠. 그렇지? 그래서 얘가 이날 빵빵이 나오고 그 다음날 음봉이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이날 산 사람들한테는 제가 영상에서도 도대체 오늘 왜 산 거예요? 그렇게 말했었어요. 영상 한번 찾아보세요. 7월 25일 저녁에. 네, 네. 아니, 핑계 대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그래서 제 머릿속에는 여러분들이 LG엔솔을 밑에서 산 사람들 말고 61만 4천 원 여기 넘을 때 산 사람들 있잖아요. 있잖아. 지금 이 사람들이 지금 뚜껑이 열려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아니, 제가 성격이 못 돼서 막 한 명 끝까지 다 이해시키고 싶어서 그래. 네? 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 61만 4천 원 넘을 때 사신 분들이 왜 저한테 화가 났냐고 생각을 했냐면은, 따블맨 네가 항상 말했잖아. 앞에 있는 대형주의 언덕은 음봉 없이 양봉으로 빵 빵 빵 이렇게 돌파하거나 아니면 양양양양양양양양 이렇게 돌파를 해야 된다고 네가 3년 내내 얘기했잖아. 네. 그러면 네 스스로 이날 화요일 날 음봉이 나왔을 때 예전에 SK케미칼이나 뭐 카카오나 네이버처럼 얘는 이거 돌파 못 하겠는데요? 이건 들어갈 수 없겠어요.
이렇게 말을 하지 않고 왜 61만 4천원 돌파 매수 타점을 그대로 유효하게 내버려 둔 거야? 전 여러분들이 이것 때문에 화난 줄 알았거든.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화난 거는 그것 때문에 화난 게 아니라 제가 보니까 그렇지. 이날 언제예요? 7월 26일 수요일 날 이걸 장대양봉으로 장중에는 지금 결국에는 이런 모양이 나왔지만 장대양봉으로 뚫어버렸기 때문에 아 이거를 저도 약간 좀 억울한 면이 없지 않아요. 네. 뭐 당일날 장중에 막 사라고 독려한 것도 아니고 뭐 당일날 그날에는 장대양봉으로 세게 치고 올라갔기 때문에 61만 4천 원 이 마지막 매수 타점을 넘을 때 살 수 있었을 거라고 보는데, 아니 그렇지. 예전부터 이제 채널을 구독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네가 분명히 빵빵 빵이 안 되면 그 차트는 못 간다고 말을 했고 빵빵 뿡이 나왔기 때문에 61만 4천 원 여기를 굉장히 조심스럽게 얘기를 왜 안 해줬냐? 밤이라도. 네, 우리 뭐 중간중간 영상 올리니까. 전 그것 때문에 화난 줄 알아서 저도 살짝 삐졌거든요. 아, 씨발 내가 이거까지 어떻게 알아? 막 이랬는데 지금 여러분들 화내시는 분들을 제가 보니까 이 사람들은 그것 때문에 화낸 게 아니라 차트 메커니즘은 관심이 없으니까. 야, 나는 61만 4천 원 매수 타점에서 매수를 했는데 밑에 있는 사람들 보고 비중을 확 줄이라고 하면은 위에 있는 우리는 죽으란 얘기야? 지금 이것 때문에 화내는 거예요. 맞죠? 아이고, 야. 아니, 솔직히 이것 때문에 화내는 거지. 제 댓글 보니까 그것 때문에 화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네, 내일부터 잘하려고요. 우리 회원들한테. 네? 우리 회원들은 이런 생각은 아예 꿈에도 안 꾸거든요. 그럼 SKI 테크놀로지는요? 네? 네. SKI 테크놀로지는 우리가 언덕을 넘을 때마다 매수한 거예요. 네. 여기서 매수하고, 여기서 매수하고, 여기서 매수하고, 네. 여기서 매수 안 했죠, 이번에는. 네. 이렇게 매수를 했을 때, 네. 남들한텐 팔라 그러고 또 이 사람한텐 사라 그러고, 남들한텐 팔라 그러고 이 사람한텐 사라 그러고 그러는 거예요. 왜냐면 수익을 줄 때 먹어야 되니까. 왜? SKI 테크놀로지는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하기 때문에, 아니 얘는 각도 자체가 지금 바닥에서 세게 이렇게 올라가는, 내려오는 각도보다 올라가는 각도가 급하지 않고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하기 때문에 언제 무너져도 어디 가서 하소연할 수 없는 상황이니 이제 줄 때 먹으라는 거죠. 그래서 대형주는 언덕을 넘을 때 매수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언덕 넘을 때 매수, 여기 언덕 넘을 때 매수, 여기 언덕 넘을 때 매수. 하지만 누군가에겐 사라 그러고 누군가에겐 팔라 그러고 누군가에겐 사라 그러고 누군가에겐 팔라 그러고 이런 말을 반복적으로 해도 여기 회원분들은 아무도 뭐라 안 그러던데? 네? 아니, 그런 거니까 원래. 어떤 사람은 팔짜리가 어떤 사람에겐 살짜리고 어떤 사람에겐 팔짜리가 어떤 사람에게 뭐요? 아, 주장이 좀 빈약해요? 알았어요. 그럼 다른, 자, 삼성전기. 삼성전기는 언제 산 거예요?
이거는 14만 8천 원. 여기 넘을 때, 요 언덕 넘을 때 사신 분들이 있고, 14만 8천 원 언덕 넘을 때 사신 분들이 있고, 여기 언덕 넘는 여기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삼성전기는 앞에 있는 이 언덕을 어떻게 넘었어요? LG엔솔이랑 똑같이 양양양양양 이렇게 넘었어요. 그래서 얘는 16만 1,000원까지는 갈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지난주에 삼성전기 일단 14만 8천원 밑에서 매수한 사람들은 비중을 확 줄인다. 네, 일단 떨어지니까. 하지만 여기 넘을 때 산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 넘을 때 산 사람, 여기 넘을 때 산 사람도 있겠죠. 그지? 네. 이 사람들 어느 누구도 야, 우리는 위에서 샀는데 왜 밑에서 산 사람들한테 비중을 줄이라 그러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지 않았었는데? 왜 그런 생각을 하지? 네? 아니, LG엔솔은 똑같아요. LG엔솔은 대전제가 뭐예요? 앞에 있는 언덕을 음봉 없이 양봉으로만 돌파했기 때문에 62만 9천 원은 보장이 돼 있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 우리 생각대로 가지 않으니 수익 중인 사람들은 괜히 질질 끌지 말고 비중을 줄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비중 많이 탄 사람들이 있거든요. 막 자기 그 자산의 50% 이상 넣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괜히 마음고생하지 말고 조금이라도 수익일 때 일단 비중을 확 줄이라는 얘기예요. 위에 있는 사람들, 여기 61만 4천 원 돌파할 때 매수한 사람들 니네 죽어 이 뜻이 아니에요. 응? 아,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말하면서 또 설명을 잘 이해 못하실 것 같은데요. 셀트리온 제약 예를 볼까요? 셀트리온. 자, 예, 여기요. 네. 자, 셀트리온. 여기 넘을 때 산 거죠? 음봉 없이 양봉으로만 양양양양양양. 하지만 그 다음날 음봉으로 뚜껑을 땄어요. 그러면 그래, 나올 사람은 나오고 못 나온 사람들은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이 중간에 어설프게 매수를 했어. 근데 제가 얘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자, 여러분 이 언덕 넘을 때가 매수 타점입니다. 이러면 아니 너 저번에 팔으라 그래놓고 또 지금 그 자리에서 사라 그런다고? 장난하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 어떡하냐 이걸. LG엔솔의 대전제는 62만 9천원까지는 간다는 게 대전제예요. 그런데 그러니까 모든 영상을 본인 입장에 딱 잡아다 놓고 보면 나는 61만 4천원 마지막 매수 타점에 샀는데 왜 밑에서 수익 중인 사람 보고 팔라 그러는 거야? 이게 잘못된 게 아닌데. 아, 근데 구독자분들은 그거를 이제 받아들일 수 없다? 아이씨, 내 회원들한테 정말 잘해야겠다. 네, 네. 여기는 아무도 그런 생각을 아예 꿈도 꾸지 않았었는데? 그건 완전히 화낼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화낼 건 뭐냐면 뭐예요? 그래, 따블맨, 네가 앞에 있는 대형주는 언덕을 빵빵빵으로 넘어야 된다 그랬잖아. 네, 그러면 네가 알아서 임마 빵빵 뿡이 나왔을 때 이거 조심해야 된다고 말을 엄청 했어야지. 이거 갖다가 막 물고 늘어지면, 아니 제가 뭐 네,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왜냐면 그 다음날 이게 장대 양봉이 나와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살만한 자리에 산 거예요. 그리고 얘가 지금 뭐 끝이다 그런 게 아니라 얘는 기본적인 대전제가 앞에 있는 여기 언덕을 음봉 없이 양봉으로만 넘은 62만 9천원 이 라인이 일단 여기까지는 가는 거예요. 삼성전기도 마찬가지지 뭐. 네? 네. 음봉 없이 양봉으로만 돌파했기 때문에 일단 16만 1,000원까지는 한번 찍을 거거든. 하지만 이 위에서 여기 돌파할 때 산 사람들, 여기 돌파할 때 산 사람들이랑은 별개로 14만 8천 원 밑에서 매수해서 지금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일단 줄이라는 거예요, 비중을. 그 말 하니까 오늘 올라갔어요. <laughs> 자, 네. 네. 그러니까 이거랑 상관없이 그거를 이렇게 연계시키면 안 돼요. 모든 사람이 똑같은 가격에 똑같은 시간대에 빵 사가지고 빵 나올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언덕이 이렇게 올라가면, 네. 언덕이 이렇게 올라가면 어떤 사람들은 여기에서 사가지고 여기에서 팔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은 여기에 언덕 넘을 때 사가지고 여기에서 팔 수도 있는 거고, 네. 뭐 올라갔는데 수익이 만약에 20% 됐어. 그럼 제가 아이 팔아요, 팔아, 팔아. 이거 각도가 별로 안 좋으니까 일단 먹고 나올 때 줄 때 먹게 팔아, 팔아, 팔아. 그래 놓고 팔았는데 또 그 다다음 날 자 사야 됩니다. 그럴 수 있는 거거든. 포스코홀딩스 기억 안 나세요? 자, 포스코홀딩스 우리 종목이었죠. 월봉 재작년에. 자, 이때 자, 월봉 뚜껑 땄어요. 단기로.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나와야 돼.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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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세요. 그랬는데 그 다음날 이 월봉 뚜껑을 넘어가는 캔들이 나오면 자, 사세요, 사세요, 사세요. 그럴 거 아니에요. 야, 따블맨 개자식아. 난 이거 계속 가져가려고 그랬는데 네가 두 달 전에 팔으라 그래서 팔았더니 지금 또 여기 돌파한다고 사라 그래? 장난치는 거야? 이런 사람 한 명도 없었던 것 같은데? 없었어요, 없었어. 이런 사람 아무도. 이거 우리 종목이었잖아요. 네. 이해 안 가세요? 아, <laughs> 아이고 답답해. <laughs> 네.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니죠? 네. 아니 그렇지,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네, 네. 그리고 다시 한번 이해가 안 가시면 보시고, 한 달 동안은 그렇게 할까요? 네, 우리 회원분들은 그 진한 빨간 색깔 메달 달고 계신 분들은 뭐 지나가다 왔다 갔다 하다가 더울 때, 네, 승질 나실 때 저한테 욕 한 번씩 해주시면 제가 이번 달은 친절히 받겠습니다. <laughs> 네. 아, 야, 형 암 걸리겠다 진짜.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네이버, 네, 볼게요.